안녕하세요. 어떻게 잘 지내시고 계셨어요? 오늘 두 번째 강의 시작합니다. 저 혼자니까 마스크 벗을게요. 지난 시간에 보내드렸던 영상 잘 보셨어요? 오늘 지난 시간에 제가 보니까 빠진 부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써보실까요? 자, 여기 보시면 기억. 그다음 니르 이렇게 되시잖아요. 자, 기억에 모음아어오우으 이가 오면 어떤 글자들이 있는지 한번 써드릴 거예요. 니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기억에 아가 오면 뭐예요? 가, 그죠? 그 다음 내일의 어계다 계속 기억만 할게요 자가거고그 다음 우 가, 거, 고, 구, 그, 기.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이제 한번 읽어보실까요? 가, 거, 고, 구, 그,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자, 손으로 한번 써보실까요? 아니면 오늘은 미리 노트, 책다 준비하셨어요? 그러면 노트에, 공책에 연필로 직접 써보셔도 되고요. 그동안 알고 계셨던 거니까 손으로 이렇게 써보셔도 돼요. 손가락으로. 자, 다시 한번 써보세요. 아. 거, 고, 구, 그, 기, 네, 생각나시죠? 잘 쓰셨어요? 자, 그 다음, 네, 네, 자, 아가 오면 어떻게 돼요? 나, 그 다음, 어가 오면, 노, no. 노, 오가 왔어요. 는 자, 오리 애들, 오가 왔어요. 그럼 뭐가 돼요? 노라고 읽으시면 돼요. 노, 그리고, 누, 느 네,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자, 한번 같이 읽을까요? 나, 너, 노. 누, 느, 니. 자. 외랑 아래 같이 연결해서 읽어볼까요? 가, 나. 거, 너. 고, 노. 구, 느. 그, 는, 기, 니. 일일이 이 글자들 한자씩만 알면 뭐 해요? 라고 하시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낱자 하나하나씩 다 알고 계셔서, 나중에 글을 읽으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연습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르신들 지난 시간에 우리 써봤던 글자들 받아쓰기 해봤던 글자들 기억나시죠? 오늘 다시 한번 또 받아쓰기 해볼게요. 글자 지울게요. 시간에서 했던 글자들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한번 확인하고 아어 h 어모니오이우 ó 스스이사 이것도 확인해 보실게요 따라 읽어보세요 아버지 어머니 오이 우리 으스스 이사 우리 빨리 읽어볼까요? 맨에부터 왼쪽, 맨에부터 아버지, 어머니, 오이, 우리, 으스스, 이사, 다 알고 계셨죠? 자 이렇게 읽어 보시면 되고요. 어, 오늘 어르신들이랑 같이 툭코이 시간에 제가또 받아쓰기 힌트를 다시 한번 불러드려야 되니까 한번 써보세요. 가, 구, 가, 구, 가, 구, 다음. 고구마, 고구마. 5번, 구두. 구두, 구두. 여섯 번째, 고기, 오, 기 오, 기 쓰신 거다 만드셨나요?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소리내서 천천히 읽을게요. 1번, 가, 구, 가, 지. 한번또 읽을까요? 자, 같이 읽어요. 가구, 가지, 거미, 고구마, 구두, 고기. 자, 빠르게 한번또 다시 읽을게요. 같이 읽으세요. 가구, 가지. 거미, 고구마, 구두, 고기 혼자 읽으실 수 있으시겠죠? 자 그리고 나면 혼자 읽으시고 나서 이걸 또한번 노트에다 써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연습했던 니이 들어가는 글자 한번 해볼게요. 를쓰시고아 쓰면 나죠. 그다음 이렇게 쓰시면 뭐예요? 나무 na mu dao napi napi no 노루 노루 늘다리 늘다리 자 늘이로 그죠 늘이 들어가 낱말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나 무나비너구리노루느파리 이렇게 소리를 내서 자꾸 읽어보셔야 돼요. 그러시면 여러분들께서 혀 위치 뭐 이런 것들을 익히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마음 속으로만 읽으시게 되면 나중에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라고 했을 때잘못 읽으시게 돼요. 그래서 소리를 내서 자꾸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또 따라 읽어보세요. 매일 매일부터 할게요. 나무. 나비 너구리 노루 느타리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그럼 어르신들께서 아니 니은 기억 이 모양을 자꾸 잊어버리게 되더라 라고 하시는데 자이 니은 지금, 어떤 모양이에요? 어르신들? 책에 보면 어떤 모양이 나오있어요 집에서 사용하시는, 굽을 때 사용하시는 국자 있죠? 그래서, 국자 모양을 기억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긴, 그죠? 이렇게 생긴 국자. 그래서, 국자 모양으로 이렇게 기억하시고 있으시면, 니은안 잊어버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오! 나자 어떻게 써야 되니? 그러면 아! 복자 모형 은이 들어가고 그다음 아가 들어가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나를 써보시면 됩니다. 그럼 그렇죠? 자꾸 읽고 쓰고 그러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또 읽어드릴게요. 나무 나비 너구리 노루 느타리느타리 그러면 오늘은 어르신들과 한번 한번 문장으로 된 글자를 한번 읽어보실까요? 읽어봅시다. 소망의 책 1번이에요. 예전에 두려던 기억을 하는데. 없으셔도 괜찮아요. 제가 칠판에다가 글씨를 쓸 거예요. 그래서 속상해 하시지 마시고, 있으신 분들은 22쪽이에요. 22쪽. 22쪽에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연결해서 문장을 연결해서 읽어보실거예요 자, 고구마 사고 고구마 사고 고구마 사고 구 두 사고 고구마 사고, 구두 사고, 나비도 보고, 너구리9 자, 22쪽에 있는 일단 제가 여기다 썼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보시고 읽어보시면 돼요. 자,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눈으로 한번 잘 살펴보세요. 고구마 사고, 구두 사고, 나비도 보고, 너구리도 보고. 한번더 읽어 드릴게요. 고구마 사고, 구두 사고, 나비도 보고, 너구리도 보고. 이렇게 읽어 보시면 돼요. 한번 따라 해보세요 고, 구, 마, 사, 고, 구, 두, 사, 고, 나, 비, 도, 고, 고, 너, 구, 비, 고 고, 고. 한자 한자 짚어드렸는데, 한번더 읽어 드릴게요. 고구마 사고, 구두 사고, 나비도 보고 너구리도 고고. 이렇게 해서 지난 시간에 우리 공부했던 이 부분이 제가 많이 그죠? 없었죠? 네, 이 부분 다시 한번 이번 시간에 확인하고 지나갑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어른들과 같이 디귿과 니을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오늘은 보이세요? 디귿 리을리 들어간 그죠? 낱말을 읽고 써볼 거예요. 그러면 어르신들 이 디귿 모양은 지금 모양을 갖고 있는 집 안에 가전 도구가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모양을 갖고 있는 물건. 책에 보시면 전자 레인지로 되어 있죠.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보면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이 모양이 디그시다, 그렇죠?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전자레인지 모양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모양이 티그. 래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다음 어르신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외출은 잘 못하시겠지만 음, 그래도 차를 타고 가시다 보면 고향 들녘 보이시죠. 그 고향 들녘 이렇게 넓게 펼쳐지고 보면 옛날 생각나시죠? 옛날에 내 고향들 여기. 어땠어요? 길이 어땠어요? 길이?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어르신들 친구분들하고 고양길 걷다 보시면 빌려길 걷다 보시면 길 모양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여기서부터 이렇게 출발하시는 거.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그죠. 근데 뭐랑 고양이 비슷해요? 니을과 비슷하죠. 이름 뭐예요? 이거 장미름? 리을 이런 모양 다리길 모양 항상 기억하시고 있으시면 나중에 공부하시는데 그다음에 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어르신들도. 디귿이 들어간 낱말을 한번또써 볼게요. 쓰는 순서는 생각나시죠? 그죠? 쓰는 순서 하나 둘 제가 일부러 띄웠는데 쓰실 때는 붙여야 돼요. 다시 한번 하나 이시죠? 자, 뒤끝에 그 아가 아, 모 아가 오면 뭐가 돼요? 어떻게 읽으세요 자, 나 뒤끝 쓰시고 모뭐 모 쓰시면 더 뒤끝 쓰시고 모모 모 쓰시면 도, 메 쓰시고 우 쓰시면 두, 디 쓰시고 으 쓰시면 드, 그. 디 쓰고 이 쓰면 디. 자, 한번 읽어보세요. 다, 더, 도, 두. 디자네 리을 리을 쓰시고 아 그러면 라 리을 쓰고 어 쓰시면 러로자 리을 쓰는 거잘보세요 기억 쓰고 안에서 밖으로 다시 위에서 아래로 그 다음에 로 리 쓰시고, 우 쓰시면 루, 리 쓰시고, 금 쓰시면 르, 리 쓰시고, 이 쓰시면 리, 자, 그래서 오늘 기급과리 글자를 한번, 어 마지막에 익혀봤는데 연습해봤어요. 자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자더도두드디 라, 더로루르 리. 저 글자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떤. Okay, here is the girl. Tawa r i 다리다 h a t do you say? 이이 w a Riga. Tawa Riga. t a 시 a r i 지극과 리을이 들어간 낱말을 공부할게요. 자, 오늘은 이 글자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 수업 마칠게요. 자, 다더도